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Q&A를 찍어드리려고 왔습니다. 여러가지 질문들을 받았고 그 질문들을 마지막으로 많이 추려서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접하게 되었나요? 라는 질문인데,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은 제가 원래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친구들과 PC방에 가서 이제 하게 되었는데, 그 중에 친구 한 명이 이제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을 달리다가 제가 retire를 하니까 했던 말이, 한상현 이 새끼는 잘하는 게임이 도대체 뭐냐? 넌 도대체 잘하는 게 뭐냐라는 그 말을 듣고 갑자기 머리에서 빡 하고 얘는 이겨야겠다 라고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카트라이더를 시작을 하고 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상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자퇴할 때 심정이나 상황도 자세히 알고 싶다고 하셨는데, 자퇴할 때 당시 심정은 역시나 안 좋았죠. 뭐 누구나 이제 자퇴를 하고자 마음을 먹으면 가장 이제 마음이 안 좋고, 그때 자퇴할 때 그 당시에 나는 이제 프로게이머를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그때 상황은 이제 아버지한테 최초로 멱살을 잡혔었어요. 멱살을 잡혔었는데 그때 이제 많이 충격적이었었죠. 최초로 잡혔었기 때문에. 그리고 1 더하기 1은 뭔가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입니다. 그리고 4번 방송은 어쩌다가 시작을 하셨나요? 라고 하는데, 방송 같은 질문은 제가 방송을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원래는 취미였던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처음에 짱구 방송을 했었는데, 짱구 방송이 카트라이더를 즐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직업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실례지만 쓸개를 왜 없애게 되셨나요? 라는 질문인데, 쓸개는 제가 만성 담낭염이라는 병으로 이제 쓸개를 제거를 하게 됐는데, 쓸개를 제거할 때 당시에 이제 패혈증으로 이제 죽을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쓸개를 제거하지 않으면 죽을 수 있는 상황이어서 제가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제거를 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질문은 형독 중대 중선 상현으로 리그 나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하는데, 저는 엄청 좋아요. 근데 이제 형들의 마음이 어떤지는 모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솔직히 후원을 받고 룰렛이 돌아갈 때 지워져도 기분이 째진다. Yes or no. 솔직히 룰렛이 돌아갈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좋은 차가 삭제될 때는 이제 그만큼 좋지는 않죠. 그만큼 이제 조금 마음이 아프지만 유튜브각 잰다는 또 심정으로 다시 또 이제 기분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현이 형이 에퍼에 들어간 이유는 여덟 번째 질문이죠. 그때 당시 에퍼가 그리 큰 길드도 아니었고 왜 에퍼를 선택을 했냐, 그리고 심지어 중대형은 군대에 있었으니 길드에 남아있을 메리트가 없었다라고 하시는데, 그때 당시 제가 길드를 들어가고 한 달 뒤에 중대형이 군대를 갔습니다. 이게 맞는 말이고, 에퍼에 들어간 이유는 제가 에퍼메이션과 미스틱 올웨이즈 이 세 개 길드 중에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에퍼메이션이 그때 마침 공개 테스트를 해가지고 그때 에퍼메이션이 지원을 하게 됐고, 에포메이션이 그렇게 큰 길드도 아닌데 왜 에퍼를 선택을 했냐? 중대형 하나 보고 선택을 했던 것 같고, 그때 솔직히 중대형이 군대 가고 길드가 많이 휘청거리기는 했어요. 그때 저도 여러 스카웃이 왔었고 그래서 안 갔습니다. 그래도 이제 저를 키워주신 형 옆에 있고 그 형 옆에 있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에포메이션에 계속 지키고 있는 거고요. 아홉 번째 질문은 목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는 건 맞는지 라는 질문입니다. 지금 1년째 성대결절이고 아마 이 성대결절이 나으려면 의사 선생님이 이제 목을 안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좀 애초에 저는 이 목 자체가 좋지 않아가지고 원래 말하는 직업을 가지면 안 된다라고 하시긴 했었어요. 자, 10번째 질문은 컨텐츠 진행할 때 대본을 짜볼 생각은 혹여나 없는가라고 했는데 대본 짜볼 생각은 없어요. 대본은 예전에 짜본 적이 있었는데 욕을 워낙 많이 먹었었어가지고 대본은 안 짤 겁니다. 11번째 질문은 선수 한상현으로서 가장 힘들 때와 스트리머이자 유튜버 한삼변으로서 가장 힘들 때, 그리고 선수 한상현과 스트리머 한상현의 차이점을 말해달라 라고 했는데, 선수 한상현으로서 가장 힘들 때는 리그에서의 성적이 안 나오거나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욕을 먹을 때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요. 스트리머이자 유튜버 한삼변으로서 가장 힘들 때는 유튜브 컨텐츠나 아니면 그때 방송에 이제 뭐 어그로들이 워낙 많을 때 힘들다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선수 한상현과 스트리머 한상현의 차이점은, 선수 한상현은 노력을 하고 연습을 엄청 많이 하는 선수이지만 스트리머 한상현은 그 노력을 방송에서 하는, 그 방송에서 노력을 하는 그런 스트리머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수 한상현은 실력을 추구하고 스트리머 한상현은 재미를 추구하고 노력을 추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2번째, 상현이 형의 카트 실력은 재능인가 노력인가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뭐일 것 같습니까? 다들 모든 카트라이더 판에서 사람들은 알지만 노력입니다. 자, 그리고 카트라이더 방송도 좋지만 야외 방송이나 먹방 등 다른 장르도 해줄 수 있나요? 13번째 질문인데 지금 계획 중에 있고요. 지금 이게 당장은 지금 힘들어가지고 차차 이제 좀 준비를 하고 이제 아마 할 예정 같습니다. 오늘 팬티 무슨 색 입으셨나요? 오늘 팬티 안 입었습니다. 네, 그리고 15번째 질문은 군대 언제 갈 거예요? 이 질문은 이제 생방송 도중에도 워낙 많은 질문인데, 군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늦게 갈 예정입니다. 방송 같은 걸 다 한 이후에 갈 예정이고요. 16번째 질문은 진짜 이름은 한상현인가요? 아니면 한삼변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진짜 이름은 한상현이고요. 저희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그리고 제 팬길드 뭐 어떻게 생각해? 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 어떻게 만들어진 거는 이제 만들어진 계기들이 워낙 다 다르기 때문에 저도 자세하게는 이제 모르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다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여러 팬길드, 그 다음에 여러 팬클럽, 좋은 팬클럽들이 있는데 굳이 제 팬클럽에 남아준다는 이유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8번째는 리그 중에 똥 싸러 간 적이 있나요? 라는 말이 있는데, 리그 중에는 싸러 간 적은 없고요. 리그 전에 싸러 간 적은 있습니다.
다음 리그 나가실 생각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다음 리그는 아마 고민은 하고 있는데 아마 개인전은 나갈 것 같아요. 네. 카트하면서 실력이 늘지 않을 때 어떤 식으로 극복하셨나요? 저는 더 했어요. 만약에 오늘 10시간으로 안 됐으면 내일 11시간으로 하고, 오늘 이 어택이 안 됐으면 내일 이 어택을 해서 몇 초를 죽이겠다라는 식으로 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21번째, 가장 아끼는 거는 당연히 우리 사람들이죠. 내 사람들. 내 사람들에는 내 친구, 내 가족, 그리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트위치 시청자분들, 내 친구들, 진짜 우리 옆에 있는 형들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22번째, 꿈은 이제 방송으로 솔직히 좀 더 성장하는 게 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길거리만 가도 알아봐 주시는 게 그게 꿈인 것 같아요. 23번째, 지금까지 삭제했던 차들 중 가장 아까운 차는 황금마차. 지금 황금마차가 2대가 있었는데 지금 1대 남았죠. 24번째, 부먹과 찍먹. 저는 둘 다 좋아해요. 네, 저는 가리는 게 없습니다. 워낙. 자, 25번째, 주어랑 쓸개 없는 건 인터넷에 찾아봐도 나오는데 멘탈이 왜 곧 사라지는 데에 대해서는 안 나와서 그러는데 왜 곧 사라진다는 거죠? 라고 하는데, 룰렛으로 카트바디를 삭제할 걸 미래를 제가 예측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미래를 살짝 예측을 하지 않았나, 그 부분에서. 26번째, 카트라이더를 접고 싶은 마음은 없으셨나요? 네, 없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카트라이더는 저는 재밌고 제 인생 게임이어가지고 지금까지는 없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27번째, 유튜브 댓글을 하나하나 다 보는 이유라도 있나요? 네. 여러분들에게 피드백도 받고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해주는 그런 말들, 그리고 악플들도 다 읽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피드백 같은 거 주실 때는 그거를 하나하나 최고 이제 수렴을 하면서 채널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힘쓰려고 이제 그 댓글을 보고, 또 여러분들이 또 사랑을 주는 그런 댓글들도 많이 봅니다. 물론 악플들도 보고요. 새벽에 편집해서 6시에 영상 업로드를 하면 안 피곤하신가요? 유튜브에는 예약 업로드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 예약 업로드를 하기는 하는데, 솔직히 편집을 다 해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간은 새벽 4시 정도가 돼요. 새벽 4, 5시 정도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밤낮이 바뀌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아침 7, 8시쯤에 자고 저녁에 일어나서 방송하면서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밤을 샌다라고 보시면 되죠. 29번째, 군대를 간다면 누구와? 1. 형독, 2. 긍정인, 3. 항제. 솔직히 긍정인이 제일 나을 것 같아. 긍정인, 형독. 왜냐면은 이 형들이랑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항제랑은 제가 동갑이거든요. 뭔가 항제랑은 치고받고 할 것 같아. 군대 가면은 살짝. <laughs> 살짝 치고받고 할 것 같아가지고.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 항자도 세 명 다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이번에 편집자분 새로 구하실 생각이 있나요? 라고 하는데, 이번 지금 기존 편집자님이 12월 31일부로 저랑 계약이 해지되기 때문에 아마 계약이 해지되고 나서 저랑 최고로 이제 저랑 지금까지 제 유튜브 영상들이랑 이제 조금 퀄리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한 분, 내 영상의 취지랑 비슷한 분을 이제 한 분을 아마 구할 수도 있고요. 아마 한 달 계약이 아닌 일주일에 뭐 세네 번 계약을 해가지고 건당으로 해서 아마 구할 것 같습니다. 자, 31번째, 카트라이더에 추가가 되었으면 하는 기능은 저는 보이스톡 기능. 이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 나왔던 기능인데 드리프트에 나왔던 기능을 카트라이더 1에도 넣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카트 외에 다른 컨텐츠 하실 생각이 있는지, 종합게임 스트리머로 나아가실 생각이 있는지. 네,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충분히 이제 다른 게임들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있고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카트 삭제, 리뷰 외에도 본인이 생각하신 컨텐츠가 있는지. 네, 지금 거의 다 카트라이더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는 컨텐츠 95%가 제가 만든 컨텐츠고 나머지는 편집자님의 아이디어로 시작이 된 컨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합방할 수 있다면 어떤 스트리머랑 합방하고 싶은지. 여자 스트리머. <clears throat> 자, 우리 향후 1년 계획, 3년 계획, 10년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1년, 3년, 10년의 계획은 어떻게 되냐면 과거에 나보다 나아지는 것. 2019년에 한상현은 2020년보다 무조건 나아져야 된다. 그러니까 뭐 물론 카트라이더 실력, 방송 전체적인 이제 뭐 입담 같은 거 전체적으로 작년에 나보다 나아지자라는 그런 식으로 이제 더욱더 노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일부 카겔 의견들 중에 노잼이다, 하지만 성실하다. 아, 노잼이긴 하지만 성실하다라는 반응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말이 있는데 저도 알아요. 노잼이기 때문에 저도 그만큼 더 노력을 하는 거고 그만큼 하다 보니까 성실하다는 타이틀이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노잼인 걸 알기 때문에 더욱더 더 열심히 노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박으로 이적할 생각이 있습니다는 뭐냐 이거? 중박으로 이적할 생각 없습니다. 형 혹시 잘생긴 거 아냐? 모릅니다. 하루에 똥 3번 싸냐? 안 쌉니다. 3번 쌀 때가 이제 있고요. 제가 외출을 하게 되면은 더 많이 싸게 되는데 최고로 7번까지 싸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제가 악플도 갖고 왔는데요. 초고 파츠나 쓰레기 파츠 리뷰 이런 거 좀 그만했으면 좋겠음. 진짜 재미도 하나 없고 궁금하지도 않음 라고 하셨는데 그건 너만 그래요. 네. 37번째, 37번째, 정말로 구독자들을 사랑하시나요? 사랑합니다. 38번째, 삼변님에게 키십이란 저의 이미지를 정해주었던 단어 같아요.
이중선, 이중대와의 관계 어떻게 알고 어떻게 친해졌나요? 라는 말이 있는데, 원래는 이제 중대형이랑 먼저 친해졌고요. 제가 중대형이랑 처음에 알게 된 게 제가 짱구 방송을 하다가 이제 중대형이 그때 제 방송에 와서 짱구를 이제 몰래 보더라고요. 그때부터부터 이제 친해졌죠. 그리고 제가 애퍼메이션에 와서 중대형이랑 친해지고 나서 엄청 그 다음 중선이 형이랑도 엄청 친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그에서 식빵 CB라는 이제 그렇게 욕했던 캠이 있는데, 식빵이라고 한 이유는 그때 카트라이더에서 이제 갓겜을 당했었고, 그때 저희 팀이 0승 2패를 하면서 많이 안 좋은 위치였는데, 솔직히 그때 제가 이겨주었다면 좀 더 좋은 성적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이제 좀 많이 내 스스로에 대한 자책감 때문에 욕을 했던 것 같아요. 41번째, 삼변님 그날 왜 그러셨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님? 자, 그리고 42번째, 삼변님 야동 보나요? <laughs> 진짜, 야. 이거 질문단 놈도 너도 보잖아. 솔직히 안 본 애들이 더 없겠다, 인정? 한삼변님, 혹시 화장실에서 큰일 보기 전에 가자잇 외친 적 있지? <clears throat> 자, 한상현에겐 두둑하란, 리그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던 형들이랑 많은 걸 배웠고, 그래도 인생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었던 것 같은 그런 두둑하였던 것 같아요. 대겸이 형, 택환이 형, 진우 형, 중대 형이나 전체적으로 리그를 하면서 가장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가장 재밌게 그리고 가장 훈훈하게 마무리를 했었던 저의 마지막 리그팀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5번째, 카겔에 자기 칭찬글을 쓴 적이 있다. 아니요, 저는 카겔에 제 칭찬글을 쓴 적은 없고, 이중대에 욕하는 글은 몇 번 쓴 적이 있어요. 자, 그리고 46번째, 시력이 몇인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쪽이 0.08이고 이쪽이 0.09인데, 시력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라고 보시면 됩니다. 47번째, 미라클 때 팀이었던 선수들이 다시 리그 나가자고 하면 나갈 의향이 있나요? 네. 만약에 나가자고 하면은 재미로 나갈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Q&A를 연 것을 후회를 하시나요? 라고 하시는데, 아니요, 여러분들이 더욱더 저에 대해서 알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Q&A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